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만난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자, 여름방학 때 저랑 같이 수업을 했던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시네요. 자, 학원에서 간호사 국시 아동 간호학 강의를 맡고 있는 오정아입니다. 여러분들도 다 알다시피 아동 간호학 국시 문제는 몇 문제죠? 35문제. 그렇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동간호학의 출제 단원들을 이제 아마 공부를 하시면서 검토를 하셨을 텐데요, 가장 출제 빈도가 높은 단원이라 하나를 둘수 있다 그러면 어디 파트를 둘수 있죠? 자, 저좀 보세요. 책 보지 마시고 아직은. 네, 가장 출제 빈도가 높은데는 아동의 성장 발달이죠. 성장 발달 단계에 따른 여러 학자들의 이론들이 합쳐지면서 그 부분이 굉장히 자세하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45문제 정도 중에서 그 아동의 성장 발달 부분이 10문제 이상 출제가 되는 걸볼수 있어요. 그러면 그 부분에만 여러분들 올인하셔도 점수는? 다룰 수 있죠. 그래서 그 부분은 굉장히 꼼꼼하게 여러분들 다룰 거고요. 여러분들 스스로도 그 부분은 열심히 하셔야 돼요. 왜? 거기에는 외워야 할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. 그래서 그 부분을 참조하시면 되겠고 또 아동들의 발달 단계에 따른 질환들이 나오게 됩니다. 질환들은 그 단계에 따라 평균 한 두세 문조 정도씩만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지금 아동 감염 유인물 받으셨죠? 네, 생각보다 많으실 많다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 유인물이 계속 이렇게 많으냐 아니겠죠? 문제가 저희가 아동감호 수업 진행을 할때총 모의고사 6회 문제로 12시간을 진행을 할 건데요. 아무래도 6회 문제 중에 1 모의고사 2회 모의고사 2회 문제는 가장 빈도수가 높고 중요하다고 하는 부분들이. 1회, 2회 에다 출제가 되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관련되는 내용들을 다 정리를 해서 묶어놓다 보니까 유인물이 좀 많습니다. 그러나 뒤에 3회, 4회, 5회, 6회로 갈수록 점점점 유인물의 양은 줄어들 거니까 너무 유인물의 스트레스를 받으실 필요는 없겠습니다. 자 모의고사 문제 특성을 보면은 제 스타일은 다섯, 한 문제를 풀면은 다섯 문제를 풀수 있는 효과로 만들어진 문제입니다. 그래서 각각의 답까지 하나하나를 꼼꼼히 보셔야지만이 다섯 문제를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전체적으로 꼼꼼히 보시면 좋겠고요. 저는 여러분들이 이미 이제 국시 준비를 다 하시고, 공부를 다 끝나고, 마지막에 시험 대비 마무리하려고 오셨을 거라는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학원에 들어오셨을 때는 문제만 많이 풀어보려고 들어오신 건 아니죠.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개념 정리를 다시 한번 하고요 문제는 그냥 풀어보면 돼요 그렇지만 그 문제와 관련돼서 어떤 문제들이 출제가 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개념 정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복습하는 의미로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재차 강조하고 있지만 많은 문제를 풀어보는 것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범하고 있는 오류가 뭐냐면, 자, 시험이 지금 얼마 정도 남았죠? D-Day 며칠이에요? 계산이 아직 안 되고 있지만, 한 50일? 되고 있나요? 자, 그